이카호 최고 명소에 있는 노천 황금탕에서 온천했어요. 삼백육십오 개의 돌계단을 올라가면 보이는 이카호 신사의 오른쪽으로 방향을 잡습니다. 카지카 다리와 노천 온천 안내가 보입니다. 좀 더 가면 황금탕의 원탕이 있다는 안내도 있습니다. 오래된 느낌의 집들과 상점을 지나면 조금 더 올라가면 일본의 다리하면 떠오르는 완만한 아치형 붉은 다리가 보입니다. 가즈카 다리입니다. 마을 최고의 사진 명소 중 하나로 자랑하는 곳입니다. 푸른 녹음과 붉은 다리가 선명한 대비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 아래는 온천물이 흐르고 있고요. 주위에 있는 단풍나무가 물들기 시작하면 붉은 다리와 대비해서 경치가 더 예쁠 것 같습니다. 공중전화박스가 일본스럽습니다. 하아. 정자 같은 곳에 온천의 맛을 볼 수 있게 해놓았습니다. 당근 맛을 봤죠. 우액, 금속 맛이 납니다. 그닥 추천할 만한 맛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온천수 옆에 일반 음료수도 같이 나옵니다. 입가심 해야 합니다. 하아. 좀 더 올라가면 온천의 근원을 볼 수 있습니다. 투명한 케이스를 통해 보이는 온천의 근원입니다. 그 바로 앞에는 노천 온천이 있어요. 대기실입니다. 호기심에 들어가 보기로 했습니다. 입장 티켓을 사서 들어갔어요.
온천수에서 목욕을 하거나 마시는 것은 피로, 혈액순환 장애 등의 특정 질환이나 질병을 치료하는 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옷을 갈아입고 노천에서 온천을 즐겼습니다. 둥근 욕조는 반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왼쪽 물은 뜨겁고 오른쪽은 미지근합니다. 입구에서 물어보니 처음에 나오는 온천물은 투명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철분 때문에 황금색으로 변한다고 하네요. 길 한편으로는 온천물이 지나는 걸 볼 수 있어요.
이건 알 수가 없다.
군데군데 온천에 침전물이 쌓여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